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이십팔 절은 함께 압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시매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아멘. 이 시간도 하루의 첫 시작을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경배드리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사랑과 또한 기도 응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지위에 따른 권위가 있습니다. 대통령은 대통령으로서의 지위와 권위가 있습니다. 한 국가의 원수로서 나라를 대표하는 인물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 가서 국제적인 행사 혹은 회의를 참가하기도 하지요. 그에게는 국가 원수라는 권위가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 가서 그 일을 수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아닌 다른 사람이 국가 원수 회의에 참여할 수는 없지요. 그에게 대통령이라는 국민으로부터 부여받은 권위, 인정받은 직위가 있고 또한 그에 따른 권위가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사역 그 두 번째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경험해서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경험을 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들어가셨습니다.
지난번에 가셨던 곳은 갈릴리였는데 이번에 간 곳은 가버나움이다라고 성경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가버나움은 나훔의 마을이다라는 뜻으로 갈릴리 호수 북서 해안에 있는 성읍입니다. 이 신약에만 언급되는 성읍인데 이곳은 신약 당시 로마 군대가 주둔하고 있었고 세관이, 큰 세관이 있는 성읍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인 세리 마태가 이곳 세관에 있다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지요. 예수께서는 이 마을에서 많은 기적들을 행하셨는데 특히 백부장의 중풍병 걸린 하인, 앓아누운 베드로의 장모, 들것에 실려온 중풍병자, 그리고 왕의 신하의 아들들, 아들을 고쳐주는 등 많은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또 이곳에서 예수님은 오병이어 사건과 관련하여서 생명의 떡에 관한 강화와 다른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이런 놀라운 기적과 또한 교훈에도 불구하고 가버나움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가버나움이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러한 가버나움에 예수님이 가셨습니다. 가셨는데 오늘 말씀 이십일 절에 안식일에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안식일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겼는지는 제가 다시금 음, 언급하지 않아도 여러분도 다 익히 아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안식일은 모세 때부터 지켜온 아주 거룩한 날이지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신 것처럼 우리도 일곱째 날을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의 일을 멈춰놓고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날로 삼아왔습니다. 그것이 조상으로부터 계속해서 이어져 왔지요. 그래서 그들은 안식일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한 가지 저, 잘못을 저질렀는데 하나님이 안식일을 거룩해, 거룩하게 지키라라고 명령하셔서 그것을 너무나 중요하게 생각한 나머지 안식일에 대해서 잘못 해석하고 또 너무 과한 제도를 만들어서 그 제도를 넘어서면 사람들을 억압하고 죄를 씌웠다라는 사실입니다. 한 가지 예로 안식일에는 절대 일을 하면 안 됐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지금 우리가, 우리가 일 장을 살펴보고 있는데 이 장에 예수님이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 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 이삭을 잘랐다고 바리새인들이 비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밀 이삭을 자르는 행위는 곡식을 추수하는 행위이고 그것은 즉 노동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들이 생각하는 안식일을 온전히 지키지 못했다라고 생각해서 그들을 비난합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자료에 따르면 몇 발자국 이상 걷는 것도 노동이라고 생각해서 집 안에서조차 움직이지 못하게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안식일에 예수님이 움직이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움직였다라는 사실도 사람들의 입에 혹여나 오르내릴 만한 사건인데 그보다 더 중요한 말이 그 다음에 나옵니다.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라고 말합니다. 안식일인 것도 모자라 회당에 들어가서 가르쳤다라는 것은 이 당시 사회 구조를 완전히 뒤집는 행동이었습니다. 회당이라는 것은 모세 오경을 가르치기 위한 유대인들의 집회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이 회당에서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은 회당장 혹은 서기관들 뿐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사회적 구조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예수님이 이러한 행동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이 유대 문화를 몰라서 이러한 행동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이 회당이 어떠한 장소인지 모르고 그저 들어가서 그런 행동을 하셨을까요? 유대인은 어려서부터 부모로부터 토라와 유대인의 문화에 대해 철저하게 교육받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기만 하면은 쉐마를 암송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이 말씀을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암송을 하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테필린이라고 해서 말씀을 이마에 그리고 또 마음판에 붙이고 다닙니다. 그들의 아버지의 아버지의 아버지 때부터 그렇게 하고 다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문화와 동떨어진 삶을 사셨기 때문에 회당에 들어가셨을까요? 왜 예수님은 그러한 행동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이 안식일을 잘못 이해하고 사람들에게 잘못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의 본래적 의미를 퇴색시켜서 사람들에게 억압하고 정죄했기 때문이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생각이 때로는 조금 잘못될 수 있다는 것을 늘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는 것이 옳을까요? 이렇게 하면 옳지 않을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거스르는 행동은 아닐까요? 특별히 우리가 리더의 자리에 있게 됐을 때 이런 실수를 저지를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높아집니다. 성경의 가르침이 아닌, 하나님의 가르침이 아닌 자기의 생각을 주입하는 경우가 더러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알아서 그것을 온전히 잘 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생각을 투영할 때가 적지 않습니다. 우리는 남을 정죄하거나 판단할 수 있는 존-, 존재가 아니지요. 우리가 리더의 자리에 있는 자리는 이유는 남을 지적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에, 나의 공동체에 속한 지체들이 보다 하나님과 친밀해지도록 도움을 주는 역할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늘 하나님을 온전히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이어서 예수님이 사람들을 가르치셨는데 그 가르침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이 당시에 말씀을 가르치고 강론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가르침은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것들로 가득 차 있었고 말씀을 온전히 가르치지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잘못된 가르침을 가지고 있었는지 서기관들과 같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어떻게 사람이 예수님이 가르치신 것만큼 성경에 대해서 잘 가르칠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것은 성경을 잘 가르치고 못하고의 문제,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그동안 종교 지도자들이 성경을 올바로 전하지 못했다라는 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성경을 가르치시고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은 들어보지 못했던 말씀을 전하는 예수님에게 매료됩니다. 우리도 그러한 자리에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의 시작이 재미있습니다. 마침이라는 글귀로 다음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의 단어가 참 의미가 있는데요. 예수님이 이미 사람들이 놀랄 만큼 권위 있게 예수님께서 가르치고 계시는데 마침 거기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그곳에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원어에 찾아보니까 마침이 카이, 그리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 같지 아니함일러라. 그리고 그곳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이르되. 앞에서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언급하다가 갑자기 그리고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언급합니다. 마치 권위 있게 가르치는 예수님, 그리고 그에 대해서 놀라는 사람들, 그리고 그곳에 있는 귀신 들린 한 사람을 이야기함으로써 이 글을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예수님과 귀신 들린 사람을 주목하여 바라보라라고 일부러 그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바로 예수님이 귀신 들린 사람을 치유할 능력이 있으신 참 그리스도, 참 메시아, 참 하나님의 아들임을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이 마가복음이 기록될 당시의 시대적인 배경은 이 로마 정부에 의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박해를 당하고 목숨을 잃어가니까, 그래서 예수의 증언자들이 점점 작아지고 예수님이 그 당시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금방 오실 것이라고 믿고 있었는데 오신다던 예수님은 오시지 않고 계속 같은 믿음을 가진 이들이 핍박당하고 순교를 당하니까, 혹은 배교를 하는 이들도 자꾸자꾸 생겨나니까 이를 막고자 기록된 것이 복음서의 기록 배경입니다.
믿음을 지켜라. 믿음의 정절을 지켜라. 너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메시아, 참 메시아, 참 그리스도, 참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사실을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그 회당에, 그 장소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니라 먼저 나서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일순간 회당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이 사람에게 집중되었고 또한 예수님에게 집중되었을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귀신이 그 사람에게서 나가게 해주십니다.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이에 그 사람에게서 귀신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은 다 크게 놀랍니다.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예수께서 이 더러운 귀신을 말씀으로 쫓아내신 사건은 예수께서 광야에서 사탄에게 시험 받으실 때 시험을, 사탄의 시험을 말씀으로 이겨내시고 그를 쫓아내셨던과 같은 맥락으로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예수님이 사탄에게 시험 받으신 그 말씀 본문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예수님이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분이 이렇게 사탄의 시험도 말씀만으로도 물리치신 능력이 있는 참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참 메시아시다. 그러니 예수님을 믿어라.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마가복음의 저자는 예수님의 권위를 더욱더 부각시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귀신을 말씀으로 쫓아내신 사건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분은 너희가 어떻게 하지 못하는 그 귀신 들린 사람을 말씀만으로도 치유하고 그 귀신을 내어 쫓는 능력이 있는 분이다. 그러니 의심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믿어라. 그가 진정한 메시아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고등학교를 지나서 대학교에 가게 되면 본격적인 불신앙의 홍수의 때에 접어들게 됩니다. 이 불신앙의 홍수의 때란 이성적인 학문과 지식, 합리적인 사고, 과학적인 판단에 따르면 성경의 교회 가르침과 교회의 가르침은 모두 허무맹랑한 세뇌된 거짓으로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때를 말합니다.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인터넷에 교회라는 단어 하나만 쳐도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불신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고 교회에 대해 크리스천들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공격하고 있는지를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물론 그들이 그렇게 된 데에는 이 땅의 크리스천들이 많은 잘못을 저지른 데서 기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성에 사로잡힌 현대인들은 눈에 보이는 사실만을 믿으려고 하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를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 논리정연한 과학을 신봉합니다. 오늘날 이십일 세기를 관용의 미덕이 진리가 된 시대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진리일지라도 사람들에게 불쾌하게 들리면 매장당하고 그것이 거짓일지라도 사람들에게 달콤하게 들리면 환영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진리는 거부하지만 관용은 미덕이 된 시대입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최근에 영국에서 시작된 신무신론의 경우에는 세상의 유신론자들을 다 제거해야 한다라고 할 정도로 매우 공격적인 무신론을 펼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무신론이 이렇게 막 크게 대두되면서 합세를 한 것이 자연주의에 기초한 유물론적인 과학지상주의인데요. 물론 과학이 세상의 이치를 깨닫고 사물의 이치를 깨닫는데 상당한 많은 도움이 되고 좋은 방법이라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과학이 절대성의 위치까지 차지하게 되면 그때는 비합리적인 모습을 갖게 됩니다. 단적으로 이 과학주의를 예로 들자면 과학이 발전하면 과연 신의 영역이 사라지고 과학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세상에 종교가 존재하지 않게 될까요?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것이지요. 마이크로소프트라는 컴퓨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프로그램이 너무나 잘 탁월하게 구동된다고 밝혀지고 사람들이 그것을 알면 알수록 야, 이거는 정말 훌륭하구나, 정말 탁월하다, 자기 혼자 구동된다, 이렇게 주장하겠습니까? 오히려 이것을 만든 사람, 메이커가 탁월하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세속 사상들은 한편으로 계속 치우치다 보면 절대자의 영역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큰 오류를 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이 세상 가르침, 지식은 그것이 절대적인 것처럼 진리인 것처럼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하지만 그것은 결코 절대적인 위치에 있을 수 없습니다. 절대적인 위치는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계시는 유일한 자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세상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도 그랬고 지금 사람들도 그랬고 무엇보다 더 심각한 것은 교회에 다니면서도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많이 표현하셨지만 교회 다니는 불신자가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교회 다니면서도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않고 습관적으로 아내가 가자고 하니까 자녀가 가자고 하니까 그렇게 일 년, 십 년 마당뜰만 밟고 돌아가는 이들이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신앙은 지성의 영역이 아닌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개미는 일 차원의 선의 영역만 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지네 같은 경우는 그보다 넓은 면 이 차원의 세계까지만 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인간은 그보다 더 넓은 삼 차원의 세계를 살고 있다고, 그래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넓은 영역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삼 차원의 공간을 무한히 쌓은 사 차원의 공간, 사 차원의 세계입니다. 그런데 이 일 차원에 있는 개미가 이 차원에 있는 지네를 볼 수 없듯이 이 차원에 있는 지네가 삼 차원에 있는 사람을 볼 수 없듯이 인간은 사 차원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것이요. 사람들이 사 차원의 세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합니다. 인정을 하면서도 신의 영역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신의 영역은 비현실이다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인정하지 않아요. 자신이 볼 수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신의 세계, 하나님의 세계는 비현실이 아닌 초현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 차원을 볼 수 없는 인간에게 삼 차원의 세계는 현실이지만 사 차원의 세계는 비현실이 아닌 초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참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참 신이시며 참 메시아시며 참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에게 아들 예수를 보내니 그를 따르라. 그의 권위를 따르라. 그는 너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와 어려움을 능히 이기는 나의 아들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 우리 예수님은 모든 문제를 능히 해결하고도 남음이 있으신 문제 해결의 모든 일에 권위를 가지신 능력의 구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이성보다도 훨씬 더 뛰어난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고도 남음이 있는 참 능력의 구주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보다 문제가 클 수 없습니다. 내 앞에 문제가, 상황이 해결되지 않는 어려움이 예수님보다 클 수 없습니다. 이 땅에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가지고 문제를 가지고 살아가지요. 자신의 능력으로 해결되지 않는 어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문제, 어려움, 고통을 우리 구주 예수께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만이 해결해 주십니다. 이 시간도 나의 모든 것을 그분 앞에 낱낱이 다 아뢰고 그분이 해결해 주시길 간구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나의 인생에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